이번 시간에는 스윕컷 기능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나중에 모델링 하실 때 기어 펌프 본체 같은 경우에 요런 형태로 나가는 모델이 있거든요. 요런 형상으로 나가는 형상이 있습니다. 요거 모델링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스윕컷 외에는 없어요. 돌출이나 회전으로는 요런 형상이 구현이 안 됩니다. 요 작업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눌러주시고 Standard 아이피티 작성 눌러줄게요. 투디 스케치 시작해 주시고요. 적합한 작업 평면 클릭해 줍니다. 직사각형 두 점 중심으로 원점에 맞춰서 그려주시고요. 가로폭 팔십 넣어주시고 세로폭 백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원 그리기로 여기에 맞춰서 이렇게 원 하나 그려주도록 하고요. 영문자 E 눌러서 돌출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돌출 오십 시켜주도록 하고요. 양방향으로 되게 할 거니까 대칭 클릭해 주겠습니다. 확인 눌러주시고요. 이제 요 안에 아까 화면에서 봤던 요런 형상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 속으로 요런 형상을 만들어 주려고 하니까 뭐가 필요해요? 경로 곡선 하나와 프로파일이 하나 필요하죠? 경로 곡선은 뭐예요? 요 빨간색으로 된 요게 경로 곡선이고요. 프로파일은 요렇게 된 원형 폐곡선 프로파일. 요게 쭉 따라가면서 파내기를 해주면 요러한 형상을 만들어 줄 수가 있겠죠? 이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그렇게 하자면 경로 곡선 먼저 그려줘야 되겠네요. 모델 트리 원점 가시고요. 엑스제트 평면이네요. 요 자리가 딱 엑스제트 평면이죠. 경로가 들어갈 만한. 자, 요 클릭해 주시고 우클릭 하신 다음에 새 스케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형상이 가려서 보이지 않는 경우에는 에프 칠 키 눌러주시면 된다고 했어요. 선 그리기로 경로 곡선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쭉쭉 선을 그려주시고요. 치수 구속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원점에서 떨어진 거리 여기서 이십 떨어지게 해주고요. 여기서 여기까지의 거리도 이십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의 높이는 육십 정도 주도록 하고요. 이제 목각기를 해줄게요. 목각기 반지름 오로 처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해주시고 경로 다 그렸죠? 요건 X표 쳐주시고 경로 다 그려주셨으면 스케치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속에 들어가 있어서 안 보일 겁니다. 지금 이제 경로 곡선이 이렇게 쭉 마련이 됐으니까 뭐가 필요하죠? 프로파일이 필요하죠? 프로파일 요거 하나 그려줘야 됩니다. 요 프로파일과 경로는 만날 때 직각 방향으로 만나야 된다 그랬어요. 그죠? 그 면이 어디예요? 직각으로 만나야 되는 면이 요 면이죠? 요 면에 대고 스케치를 해주도록 할게요. 요 면 빨갛게 된 거 확인하시고 새 스케치 눌러줍니다.
경로가 시작된 점을 찾아야 되는데요. 일단 요 점이 경로가 시작되는 점이에요. 그렇죠? 요거 형상 투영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형상 투영 해놓으시면 이렇게 형상이 투영이 돼요. 요 스케치에 투영이 되는 거죠. 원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형상 투영된 자리에 맞춰서 원 쭉 그려주시고요. 영문자 D 넣어서 치수 십 파이로 해줬습니다. 됐죠? 스케치 마무리 해주도록 할게요. 이제 다 차 있는 거라서 아무것도 안 보이죠? View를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View 탭에 가셔서 비주얼 스타일을 wireframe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경로하고 프로파일이 보이죠? 어, 요게 경로죠? 요게 경로, 그 다음에 요게 폐곡선 프로파일이에요. 요 녀석이 쭉 따라가면서 파내 주기만 하면 우리가 원하는 모형의 그 작업이 다 되는 거겠지요? 작업을 해주도록 할게요. 무슨 작업이 있죠? 쓰리디 모형에 sweep 들어가시면 돼요. 프로파일은 뭡니까? 요 원형, 원형 요거 프로파일을 선택을 해주면 되겠죠. 요거 클릭해 주시고요. 경로는 요 녀석을 따라가면 됩니다. 요런 형상으로 작업이 되면 돼요. 대신에 차집합을 선택해 줘야 돼요. 차집합이 뭐죠? 파내기 해주는 작업이죠. 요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면 되겠죠. 방향은 경로예요. 경로, 경로 따라가면서 쭉 해줘야 되니까 확인 눌러주겠습니다. 작업이 됐지요. 지금 wireframe 상태라서 어떻게 됐는지 확인할 수가 없죠. 뭐 보이긴 하지만 view를 한번 고쳐주도록 할게요. 비주얼 스타일 모서리로 음영 처리 형태로 나타냈습니다. 이제 반단면도 상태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잘 됐는지 안 됐는지 요런 식으로 됐죠? 자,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어 펌프 같은데 요런 모델링이 딱 들어가 있어요. 이런 형상이 들어가 있는 거 고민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어, 이거 어떤 형상으로 해야 되나? 회전으로 해야 되나? 돌출로 해야 되나? 뭘로 해도 안 되십니다. 스윕컷 아니면 요 형상은 만드실 수가 없는 거예요. 스윕컷 요런 방향으로 응용해서 모델링 하시는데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윕컷 기능에 대해서 배워보았습니다.